팬들의 추측, 정해인의 핑크 리본, 전소민을 위한 비밀 선물일까? 한국 연예계에서는 스타들의 사소한 제스처조차도 팬들 사이에서 큰 추측과 논의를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최근 배우 정해인과 전소민이 환상징적인 액세서리, 핑크 리본을 둘러싼 루머의 중심에 서게 되었습니다. 단순한 패션 선택으로 시작된 것이 이제는 두 유명인 사이에 더 깊은 연결고리가 있음을 암시하는 신호로 발전하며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최근 행사에서 정해인은 그의 매력적인 외모뿐만 아니라 팬들과의 상호작용 중에 착용한 귀여운 핑크 리본으로 대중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이 액세서리는 빠르게 소셜미디어의 화제가 되었으며 정해인의 팬들뿐만 아니라 정해인과 전소민의 잠재적인 케미를 주목하는 사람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행사 직후 전소민은 인스타그램에 자신 또한 비슷한 핑크 리본을 착용한 사진을 올려 팬들의 흥분을 더욱 자극했습니다. 팬들은 두 배우 사이의 연결점을 빠르게 찾으며 소민의 핑크 리본이 정해인이 착용한 것과 같은 리본이거나 그가 그녀에게 선물한 것일 수 있다고 추측했습니다. 이 이론은 빠르게 퍼졌고 많은 팬들은 이 맞춤 리본이 단순한 우연 이상의 상징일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팬 포럼과 SNS에서는 이 리본이 두 사람 간의 로맨틱한 관계를 암시하는 미묘한 힌트인지 혹은 단순한 장난스러운 교환인지를 두고 댓글과 루머가 끊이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점점 더 많은 팬들이 정해인과 전소민이 다가오는 고프로필 행사에서 함께 등장할 가능성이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많은 팬들이 이 행사가 두 스타가 무대에서 함께 모습을 드러내고 그간의 소문에 대한 답을 제공할 수 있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소위 운명의 핑크 리본은 뜨거운 화제가 되었으며 팬들은 정해인과 전소민이 나란히 서서 그들의 관계에 대한 팬 이론을 확인하거나 불식시킬 수 있을지 궁금해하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기대가 커지는 가운데 핑크 리본은 여전히 미스터리의 상징으로 남아있으며 팬들은 인기 듀오의 앞날에 어떤 일이 펼쳐질지 궁금해하며 관심을 이어가고 있습니다.